이번 주 토요일이면 브라질 리우올림픽이 개막하는데요. 리우올림픽의 열기를 미리 느낄 수 있는 자리가 지난주 목요일 63빌딩에서 열렸습니다. 바로 세계 어린이들이 펼치는 바둑올림픽 제16회 한화생명배 세계 어린이 국수전이 개최됐는데요. 과연 올해 어린이 국수전 우승의 영광은 누구에게 돌아갔을까요? 한화생명은 지난 28일 63빌딩 그랜드볼룸에서 제16회 한화생명배 세계 어린이 국수전 결선을 개최했습니다. 한화생명 차남규 대표이사 사장의 개회사를 시작으로 240명의 어린이들이 한 장소에서 일제히 대국을 펼치는 장관을 연출했는데요. 순식간에 장내는 바둑알 소리로 가득 차고 초롱초롱한 눈망울의 진지한 표정으로 한수 한수 두어가는 바둑꿈나무들의 모습에는 한치의 흐트러짐이 없습니다. 올해로 16회째를 맞은 한화생명배 세계어린이 국수전은 6월 4일부터 7월 10일까지 전국 24개 지역에서 만여 명의 어린이들이 예선전을 거쳤으며, 예선을 통과한 240명의 어린이 기사들이 이날 결선 대국을 펼쳤습니다. 또한 세계 국수전답게 한국은 물론 해외 리그 수상 경력을 갖춘 아시아와 유럽의 해외 어린이들도 대국에 참가했습니다. 2001년 제1회 한화생명배 어린이 국수전으로 시작된 대회는 특히 2006년부터는 세계 어린이들이 함께하는 대회로 발전해 세계 어린이 국수전으로의 대회 명칭 변경과 함께 명실상부한 세계 최대 규모의 바둑대회로서의 면모를 갖췄는데요. 15년 동안 직접 대회장을 찾았던 바둑황제 조훈현 의원은 한화생명배 세계 어린이 국수전에 대한 깊은 애정을 밝혔습니다.
이 대회에 참가한 어린이들이 성장해서 우리 사회의 주역이 되고 또 바둑을 즐기고 전승하는 사람이 된다고 볼 때 바둑의 저변 확대와 발전은 물론 차세대를 위한 백년 대계에까지 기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의 문을 열어 국제적인 바둑의 장으로 만든 것은 특별하다고 생각합니다.
한화생명배 세계 어린이 국수전은 프로 바둑기사의 등용문으로 독보적인 위상을 확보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우승자 15명 중 12명이 프로기사로 성장했고요. 이동훈 8단과 신민준 5단, 나현 6단, 신진서 6단 등이 주요 대회에서 우승하는 등 맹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드디어 국수부 결승에 오를 두 명의 선수가 가려졌는데요. 한우진, 정우진, 이름도 똑같은 동갑내기 두 친구가 결승에서 만났네요. 그리고 한수 한수 바둑에 온 힘을 다하며 승부를 벌인 결과 이번 대회 국수부 우승은 한우진 군이 차지했습니다.
열심히 준비를 해서 좋은 성과를 얻어서 기분이 좋아요. 이동훈 선생님처럼 멋진 프로기사가 되고 싶어요.
이번 대회에는 자녀를 응원하기 위해 대회장을 찾은 가족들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도 마련됐는데요. 알파고 생중계로 이목을 끌었던 박정상 구단과 김여원 캐스터 두 부부기사는 토크 콘서트를 통해 바둑기사로 성장하며 겪었던 경험을 생생하게 전달해 어린이 바둑기사를 둔 부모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또한 한국 바둑의 전설인 반상의 일찜의 유창혁 구단이 처음으로 국수전 대회장을 찾아 사인회를 열고 어린이 기사들과 지도다면기 대국을 펼쳐 바둑 꿈나무들에게 큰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한화생명은 앞으로도 제2, 제3의 이세돌 육성을 위해 바둑을 사랑하는 어린이들에게 꾸준한 지원을 이어갈 계획입니다.